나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 자, 그럼 나는 나의 일터에서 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일들을 실행하는지 알아볼까요? SBS 적재한 차량이 들어오고 있다. 나는 SBS 하역 작업하러 간다. 안전하게 수행할 것이다. SBS 하역 작업이란 차량으로 이송되는 SBS 백을 오버헤드 크레인을 사용하여 SBS 적재 장소에 옮기는 작업을 말함. SBS 하역 작업 시 어떤 위험 요소들이 잠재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전 개인 안전보호구 착용은 필수사항입니다. 안전모, 보안경, 방진 마스크, 안전장갑 확인 좋아. 그럼 작업 현장으로 출동하겠습니다. Go go go! SBS 차량 피엠에이 공장 안으로 유도 시 위험 요소입니다. 차량 기사와 상호 커뮤니케이션 부재로 기사 임의로 후진 중 피엠에이 공장 출입문을 충돌할 위험이 있습니다. 담당자의 수신호 유도에 따라 안전하게 진입 좋아요. 여기서 잠깐! 이곳에서 차량 후진 중 차량 기사와 커뮤니케이션 부재로 인체 상해 사고 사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SBS 하역 작업 위한 호이스트 조작 전 위험 요소입니다. 오버헤드 크레인 정위치 확인 좋아. 호이스트 와이어 상태 확인 좋아. 차량 기사와 작업이 진행됨을 상호 확인하고 호이스트를 작동해야겠습니다. 에스비에스란 고분자 개질조로서 피엠에이 생산의 주요 배합 원료로 케이티알 백일 또는 엘지 오공일을 사용함.
호이스트 고리에 SBS 백끈 체결 시 위험 요소입니다. SBS 백끈 체결 불량 시 이동 중 낙하물 추락 위험이 있습니다. SBS 백끈이 이탈되지 않도록 호이스트에 부착된 이탈 방지용 클립에 딱 하고 소리가 나도록 체결합니다. 딱 소리 좋아요. 작업 중 계단 통행 시 위험 요소입니다. 전방주시 부주의로 넘어져 다친다. 난간을 잡지 않고 이동 중 넘어져 다친다. 계단 통행 시 안전 난간을 잡고 전방주시 좋아요. 호이스트로 SBS 백 좌우 이동 시 위험 요소입니다. 호이스트 와이어가 느슨한 상태로 좌우 이동 시 SBS 백의 흔들림으로 주변 시설물 충돌 위험이 있습니다. SBS 백의 흔들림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백을 최대한 높이까지 올리고 이동시키고자 하는 방향에 사람 또는 기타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백 이동 좋아요. SBS 백 이 단 적재 후 이동 시 위험 요소입니다. 높이를 가볍게 보고 뛰어내리다 넘어져 다치거나 발목을 접질릴 수 있습니다. 전방 주시하며 천천히 발판이 설치된 곳으로 안전하게 이동하여 내려옵니다. 지금까지 SBS 하역 작업 시 위험 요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쁜 것은 없애고
감사합니다.
우리 지구 지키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